네, 안녕하세요. 리치메이커입니다. 다들 돈 벌고 싶죠? 근데 돈이 있어야 돈을 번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동산이나 재테크를 하는 데 있어 막막하신 분들 시작이라도 할 수 있는 실천 가능한 재테크 3가지 법칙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청하면 감사하겠습니다. 막연한 부동산 재테크 방법 첫 번째, 먼저 목돈을 만들어야겠죠. 이 많은 분들이 돈 버는 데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모르기 때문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근데 언제까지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할 수는 없잖아요. 이 평생 직업은 있어도 평생 직장은 없다고 언제까지 노동력으로 먹고 살 수도 없고, 대기업 다니고 은행 부점장님까지 하신 분들이 은퇴 후에 취업 안 될까봐 학력, 경력 다 속이고 경비나 주차 관리로 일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으세요. 이 작년에만 대기업 은행권에서 2만여 명이 구조조정으로 어쩔 수 없게 퇴직을 하게 되었는데 먹고 사는 데만 안주하고 노후 준비를 못 하신 거죠. 또는 자녀들에게 뺏겼거나 아무 대책 없이 퇴직금으로 치킨집이나 하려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자영업 상황 아시죠? 우리나라 치킨집은 3만 6천여 개로 맥도날드보다 많고요. 편의점 다음으로 많죠. 물론 폐업률도 많습니다. 이 자영업 폐업률 1위로 현재 100군데 중에서 84군데가 폐업을 하는 실정이에요. 전에 제가 알려드린 카카오뱅크 적금 풍차 돌리기 영상 한번 보시고 이 크게 크게 모으려고 미루기보다는 작은 거부터 매일매일 실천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내가 일할 수 있는 동안 다른 재테크를 할 시간도 돈도 없다면 이 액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돈이라도 모으려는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하죠. 재테크 방법 두 번째는 책이나 신문을 통한 간접 공부예요. 돈 주고 세미나나 전문적인 경험이 없다면 짧은 시간 내에 이 다른 사람의 경험이나 노하우 등 시간을 벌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신문도 경제의 흐름도 파악하고 미래는 어떤 분야가 밝을지 신문이나 책을 보지 않으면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회사 일에만 갇혀 살게 되잖아요. 유명 유튜버 이제 돌비 같은 경우도 다시 영상으로 만날 수 있어 기쁜데, 전에 대기업 다니면서 재테크나 부동산 관련 영상을 올렸었죠. 어린 나이에 무슨 경험이 있었을까요?
다 책이나 신문 등 이 간접 경험으로 재테크를 시작하게 된 이유겠죠. 정말 똑똑한 친구 같아요. 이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귀로 하면 투기고 눈으로 하면 투자인 겁니다. 내가 공부 안 하고 옆 사람 얘기만 듣고 묻지마 투자하는 분들 다 어떻게 됐는지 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투자하려고 중개사 공부부터 시작하다가 제대로 배워야겠다고 이직한 케이스인데, 신문은 매일 보고요. 그리고 주위에서 이제 듣는 얘기 말고 세미나나 관련 도서, 책 등으로 이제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죠. 요즘에는 또 블로그나 글 보고 공부하기도 쉽잖아요. 근데 글자 몇 자만 보고 앉아서 다 부자가 된다면 누가 부자가 아니겠어요? 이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내가 관심 가지고 공부하는 것부터가 재테크의 시작입니다. 실천 가능한 재테크, 이 세 번째는 실행입니다. 위에 두 가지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고 하면 관심이 생긴 뭐라도 실천해 보세요. 이 부자들은 바로 움직이지만 가난한 사람은 평생 생각만 합니다. 내가 주식을 해보고 싶다 하면 주식부터 한 주 사시고, 부동산에 관심이 생겼다 하면 집이나 아니면 땅이라도 한 평 사보든가, 그것도 싫으면은 청약통장부터 만드세요. 이미 있는 분들은 관심 지역에 청약 넣는 연습이라도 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어떤 거라도 다 조금씩 해보는 게 더 큰 공부가 된다고 생각해요. 이 주식도 한 주라도 가지고 있어야 계속 들여다보면서 내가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설사 주식으로 조금 손해를 보고 집값이 좀 떨어지더라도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보다는 부자의 한 발 더 다가서는 지름길이라고 봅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누가 돈 가져다 주나요? 지금 열심히 일하는 회사에서조차 내 미래를 책임져 주진 않습니다. 내 미래는 내가 준비해야 하고 그 시작은 바로 관심과 공부예요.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해드리면 작은 거부터 목돈을 만드는 습관을 들이시고, 내가 시간이 없다면 신문이나 책, 관련 도서 등으로 간접 경험과 공부를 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나서 실천하시면 됩니다. 이 종교처럼 나에게 맞는, 난 수익보다 안정적인 게 좋으면 예금 적금 하시고요. 리스크가 있어도 수익 내보고 싶으면 주식도 시작하시고, 목돈이나 내 집 마련이 하고 싶으면 오피스텔이라도 시작하든가 청약 넣는 것부터 관심 있는 지역의 매물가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특히 부동산은 현금 100% 가지고 하는 분들 없어요. 재테크나 부동산은 그래서 늘 숨쉬듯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듣는다고 내가 내일이나 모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돈 모아서 이제 해야지 한다고 좋은 게 딱 내 앞에 나 돈 돼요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회는 준비된 자들에게 오죠. 당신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